이게 이 대통령이고,
큐. 네. 아, 네, 너무 좋습니다.
아니, 날 먼저 인터뷰하고.
지금 이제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
말씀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실시간입니다.
저는 오늘 2017년 2월 1일, 오늘이 수요일이죠.
네.
여기 박경원 장군님 98세시고 이제 혁명정부에서 강원도지사를 10년간 하셨던 원로,
경북지사 3년, 강원도 7년, 합해서 10년.
예, 예, 경북지사 3년, 강원도지사 7년, 도합 10년간 하셨던 우리 원로 장군님을 찾아뵙고 그 과거의 역사에 대해서 제가 좀 알고 싶은 것을 여쭤보려고 왔습니다.
어,
장군님, 이게 누구 사진이죠?
오,
휴전 논쟁으로 긴장된 전황 속 1952년 말 전선에서 이 맥아더 장군입니까? 그 다음에 아이젠하워고
이건
이승만이고
이승만 대통령
이승만, 네.
백선엽이가 이거 말고 나머지는 모르겠어요.
백선엽 씨고,
아, 백선엽.
이분은 맥아더 장군 같아요. 그죠?
예, 잘 모르겠어요.
그렇게 생기셨는데? 자세히 좀 가까이 볼까요?
근데 장군 이게 뭐냐면
맥아더 장군님이신데 그 유명한지를 모르셨구나.
그래요? 이 선생 앉으세요.
예, 예,
난 이걸 여기 앞에 가져온 이유는 이 대통령의 결심, 내 옆에들이.
예.
이때 아이젠하워가 당선돼가지고 공약으로 한국을 왔거든요.
예.
휴전 전행기. 이때 이 대통령을 북진하려고 외쳤고 이분은 휴전을 결심하고 왔거든요. 여기 두 분이 와 있지만 원수와 적과 적이 아닌 겁니다.
아, 아,
그러네요.
이런 상황에서 이분은 와가지고 일선만 돌고 그냥 미국 가려고 전화했거든요.
예.
이 대통령이 여보 말도 안 되는 소리 아니야. 여기까지 왔다 그럴 수 있느냐. 당신 오자도 내가 큰일 냈다고 청와대를 봤어요. 와서 3시간 브리핑을 듣고 아무 얘기를 안 하고 갔어. 가서 비행기 안에서 난 휴전을 해야 되겠다.
음,
하니까 이제 이 대통령이 화가 났거든요. 근데 미국 대사와 저 유엔군사령
맥아더.
아니 유엔군사령관 맥아더가 그때 맥아더가 아니고 세이야
밴플리트 장군도 있었고,
아니 마지막 유엔군사령관 클라크 장군 그걸 불러가지고 아주 눈물 나는 얘기를 합니다.
클라크. 예. 예.
여기 뭐 긴 건 필요 없고요. 장군 이거만 읽어보세요. 정말 눈물 나요.
예.
읽어주세요.
우리가 정치는 이렇게 해야 돼.
읽어주시려네요. 어떤 거를.
또 하나. 이게
한번 볼까요?
정리한 책을.
예.
이거 와이파이가 잘 안 돼. 아, 모든 역사를 다 저렇게 갖고 계시네요.
아이젠하워 당선자는 서울에 도착하자마자 이승만 대통령을 방문했고 아무런 토의 없이 예방을 급히 끝냈다. 아이젠하워가 한국에 체류한 3일 동안 그는 전쟁 상황에 대한 설명을 하려는 제임즈 A. 밴플리트 장군의 계획을 옆으로 제쳐놓았다. 그는 낮에는 미군 부대 시찰로 저녁에는 포커를 즐기면서 보냈다. 아이크는 토요일 오후 2시에 김포공항을 떠날 것이며 이 대통령을 다시 뵐 시간이 없을 것이라는 전문을 경무대에 보냈다. 이승만은 놀라고 또 화가 났다. 그는 아이젠하워를 만나기 위해 각의를 소집해 놓고 있었으며 만일 장군이 이 모임에 참석하지 않는다면 이승만은 이 사실을 신문에 공표하겠다는 것을 녹이 띈 말투로 적은 전문을 회송하였다. 2시가 되었고 이승만과 내각은 그대로 회의를 계속하고 있었다.
어허, 박력이 있으시네.
그러나 아이젠하워로부터 아무런 연락도 없었다. 그러나 비행기는 뜨지 않았다. 2시 30분이 되자 아이크의 차가 경무대 현관에 들어섰고 입을 굳게 다문 장군을 안으로 안내되어 90분간이나 이승만 대통령과 그의 각료들의 이야기를 듣기만 하였다. 그리고 아이젠하워는 자기 의사를 한마디 남기지도 않고 자동차로 사라져갔다. 미국으로 돌아가는 비행 도중 태평양상의 중간 지점에서 아이크는 한국 전쟁의 종식을 위한 휴전을 가능한 한 조속히 결말 지으려는 트루만 정책을 자기 정책으로 개성할 것이라는 성명을 발표하였다. 이승만은 몹시 노여하였다. 국제연합군 사령관으로 리지웨이 뒤를 이은 마크 클라크 장군은 그의 회고록에 그리하여 나는 그의 사무친 한과 좌절에 채찍을 가하는 신세가 되었다 라고 기록하고 있다. 클라크와 신임 주한 미국 대사 일리스 오 브리그스는 이승만 대통령의 급한 요청에 의해 이 대통령을 방문하였다.
아주 그 좋은 내용입니다.
예.
눈물이 나요.
이 자리에서 이승만은 강한 어조로 말을 꺼냈다.
네, 여기 제일 중요합니다.
한 가지 우리가 끈질기게 주장해야 할 것이 있소. 우리 영토로부터 중공군을 철수시키는 일이요. 라고 이승만은 말을 계속하였다. 그것이 안 되고는 평화적인 해결이 있을 수 없소. 우리는 살고 싶소. 우리는 살아남기를 바라오. 우리 운명은 우리가 정하겠소.
아, 참 훌륭합니다.
마크 클라크 전기서 269, 270페이지.
와, 그게 이승만 대통령께서 말씀하셨군요.
아주, 네,
결기가 있죠. 결기.
네,
아주 훌륭한 대통령, 멋쟁이.
예, 예.
네, 참 멋쟁이.
자, 그 이승만 대통령님께서 48년도에 대한민국 국가 수립을 하시지 않습니까? 좌파들은 공화국은 북조선 인민공화국이 있으니까 대한민국은 정부 수립이라고 해라. 이렇게 해서 지금 역사 교과서에서도 대한민국은 정부 수립이라고 하는데 박근혜 대통령님께서는 국정교과서에다가 대한민국 공화국 수립이다. 대한민국 수립이다. 이렇게 썼죠. 이것도 지금 좌우 이념 대결입니다. 그래서 저는 박근혜 대통령께서 국정교과서를 만드신 일은 결기를 가지고 이제 대한민국이 김대중, 노무현 저 간첩 여적들에 의해서 이 교과서가 초, 중, 고등학교, 대학교에서 이 좌파 이념으로 가르쳐지는 것을 이제는 차단하고 이제 자유민주의 이 사상으로 가르쳐지게끔 하신 분이다. 이렇게 이제 평가를 하는 겁니다.
아, 그래요.
그죠?
네.
자, 그랬을 때 이승만 대통령님께서 대한민국을 건국하시면서 48년도에 그 당시에 이제 이 박헌영의 세력들, 좌익 세력들, 간첩 세력들 25만 명을 척결하셨다 하는 것을 제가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저는 살아보지를 못해서 예, 1940
<laughs> 그죠.
근데 그게 뭐, 25만 명을 죽인 건 아니지만, <clears throat>
예, 척결이니까 다 숙청을 했겠죠.
감옥, 그렇죠.
5만 명은 군대 내부는 정확합니다.
아,
그리고 뭐 여수 반란 사건, 뭐 그 다 거기도 해당되겠지.
예, 그렇죠.
이 뒤에 클라크 장군이 쓴 그 한번 읽어보세요. 이것도 눈물 나는 일이에요.
한국 국민들에게 드리는 우정의 편지. 미국 사우스캐롤라이나 찰스톤에서 유엔 연합군 총사령관 마크 W. 클라크. 존경하는 한국 국민 여러분, 이게 1981년 5월 27일 날 쓰신 편지네요. 81년도에. 이때가 80년도 5.18을 우리 위대한 전두환 장군이 진압하고 나서 그 1년 후네요. 81년 5월 27일이니까. 존경하는 한국 국민 여러분, 비극의 한국전이 발발한 지도 한 세대가 흘렀습니다. 그리고 휴전이 성립된 지 27년, 본인은 유엔군 사령관으로서 바로 그 휴전에 서명한 장본인입니다. 그 전에서 본인은 한국전의 현장 목격자이기도 합니다. 다행히 나이 져서 다뉴브 강에서 압록강까지를 한국의 국제문화출판공사에서 한국어로 번역, 출판한 데 대하여 본인은 진심으로 감개무량함을 금할 길이 없습니다.
네, 아까 어디 편지 어디까지 읽으셨었습니다.
예, 예, 클라크 유엔 연합군 총사령관 하셨던 분이 이제 이 책을 쓰셨죠.
네, 여기.
이 책을
네.
From the Danube to the Yalu, 압록강까지 다뉴브에서 이걸 이제 클라크 대장 이분이 유엔군 사령관 하면서 대한민국을 1953년 7월 27일 날 우리가 휴전 협정을 했죠. 그때 이제 클라크 장군하고 그다음에 중공군을 대표해서 누가 했죠?
예.
그다음에 북한군 대표해서 요 3개국이 남일,
남일이고, 예, 저기는 중공군은
중공군은
1차로 여기 3분밖에 없어서요.
그 이름이 다 나오지.
여기서 마무리하고 2차로 또 가겠습니다.
팽덕기,
팽덕회.
이름이 나와.
예, 팽덕회.
네, 여기서 마무리하고 2차 편지 마무리.
예.
배터리가 안 되네요.
예.
다시 편지 마무리만 하고.
예, 편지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한국은 우리 미국의 우방 중에서도 가장 훌륭한 우방의 하나입니다. 피로써 맺어진 혈맹관계에 있습니다. 본인은 한국을 사랑했으며 한국민의 용기와 정의감에 대해 깊은 존경심을 언제나 잊지 않고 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한국군의 두 차례 <coughs> 죄송합니다.
버퍼링 때문에 아까 여기 화면이 안 나온다고 그러네요. 그러니까 마무리 하시고 다시 촬영하신다고 편지부터.
예.
네, 여기서 마무리.
예. 자, 그래서 이제 이 클라크 장군이 1953년도 7월 27일에 이제 대한민국의 휴전을 이끌었던 유엔군 사령관이셨는데 그 회고록을 이제 우리가 그 일면을 대하고 있는 겁니다.
네, 2부 그러면 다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정의 편지를 통해. 예.
010-5368-1782입니다. 010-5368-1782. 저희가 이렇게 이승만 대통령님 또 이렇게 산 증인으로 박경원 장군님을 찾아뵙습니다. 잠시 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